오늘 시편 150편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결론은 찬양, 내 인생의 결론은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느 신문 칼럼에서 본 내용입니다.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문화, Korean culture가 되게 이국적이고 매력적이고 인상 깊은가 봅니다. 그래서 요즘 K-컬처라고 해서 인기가 많죠. 그중 드라마가 인기가 많고 또 연예인들이 인기가 많고 또 치맥인가요? 치킨과 맥주 인기가 많고 떡볶이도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또 삼겹살도 인기가 많고 또 순대, 라면 없는 곳이 없이 모든 나라에 들어갈 정도로 인기가 많고 관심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신문에 봤더니요, 우리나라 여권이요 2위래요. 그게 뭔 말인가 했더니 우리나라 여권을 가지고 세계 어느 나라를 갈 수 있는 그 인정하는 나라, 그걸로 여권 파워라고 하죠. 여권 파워를 했을 때 우리나라가 2위래요. 1위가 어딜까요? 일본이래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의 여권을 가지면 거의 150개 입국 이상이 통과해요. 통과. 근데 우리나라가 2위래요. 옛날에는 유럽이 강세였는데 이제는 우리나라가 그 정도로 영향력이 있어요. 한국 그러면 들어오세요. 믿어줍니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여권도 동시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신문의 칼럼은요, 우리나라 문화 가운데 특별히 노래방 문화에 대해서 기록한 글이더라고요. 외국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노래방이 신기했나 봅니다. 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한국에서 노래 부르기는 사회생활의 중요한 일부다. 거의 모든 모임에서 자기 자신이 노래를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노래를 부르게 한다. 술이 곁들여진 유흥의 마지막 종착지는 늘 노래방이 된다. 은지 선생님 맞습니까? 사회생활을 하면 늘 마지막 종착지는 노래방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세계 외국 사람들이 본 우리나라의 문화예요. 참 신기하고 재밌다. 이런 취지의 글이었어요. 그렇게 한국 사람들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칼럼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 사람은 세상살이에 소외감, 불안감, 압박감을 느껴 필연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방법을 찾게 되는데, 그런 점에서 노래방은 기분 좋게 곡조에 빠져 감정을 큰 소리로 표출할 수 있는 이상적인 배경이 돼주고 있다. 이 외국 사람들이 보기에 한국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많아. 근데 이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느냐? 노래방 가서 푼다라는 거예요. 그런 배경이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공감이 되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는데 이 부분이 재밌습니다. 하지만 한국 노래방에서는 명심해야 할 불문율이 있다. 다른 사람 애창곡을 불러서는 안 된다. 노래 중간에 끼어들어서도 안 된다. 또 하나, 잘하지 못하더라도 누구에게나 노래할 기회를 줘야 하며 끝까지 들어주어야 한다. <laughs> 여러분, 재밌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렇습니까? 외국인들이 보기에 우리 민족이 노래방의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글을 읽으면서 저는 목사 아닙니까? 여러분은 성도 아닙니까? 바라기는 우리 민족이 노래방의 민족이 아니라 찬양의 민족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합시다. 여러분, 노래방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래 부르면 카타르시스인가요? 마음에 좀 위로도 되고 홀가분하고 속 시원하죠. 그런데 찬양은 어떻습니까? 마음 정도가 아닙니다. 영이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찬양을 하면 영이 살아나요. 그냥 기분 전환, 스트레스 해소 정도가 아니라 영이 살아나요. 뿐만 아니라 찬양을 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찬양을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주일 낮 예배 때 홍해바다 건넌 사건 나누었지 않습니까? 14장 출애굽기 14장 말씀 나누었는데 그 다음 장이요, 노래예요, 찬양이에요. 홍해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찬양했어요. 실제적으로 찬양은 실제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해 보십시오. 마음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가정의 분위기가 달라져요. 내 건강이 달라져요. 내 삶이 달라져요. 가치관이 바뀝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노래방의 민족을 넘어 찬양의 민족 되기를 바라고 또 이를 위해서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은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었던 할렐루야 찬양시입니다. 시편 150편 전체는 시편 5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시편 150편 마지막 5편, 다시 말하면 146편, 147편, 148편, 149편, 150편 이 5편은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시작이 할렐루야고 끝이 할렐루야. 오늘 시편 150편도 시작이 할렐루야고 끝이 할렐루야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왜 이렇게 찬양에 대해서 강조하고 할렐루야 찬양시라고 해서 5편이나 수록되었을까요? 그만큼 찬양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내 생각보다 찬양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거 제가 느낀 거예요. 아, 찬양 뭐 그런 거지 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찬양을 해봤더니요, 정말 내가 생각하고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찬양이고 큰 유익이 찬양입니다. 성경은 오늘 그래서 찬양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라고. 심지어 이사야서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이 백성을 지었나니. 목적은 찬양받기 위함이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만드셨습니까? 그거에 대한 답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찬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찬양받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대요. 그 말은 우리 입장에서는 그 목적대로 살 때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내가 리모컨을 만들었습니다. 리모컨을 만들 때는 목적을 가지고 만들죠. 저거를 직접 안 가고 원격으로 켜야겠다. 리모컨 입장에서는 그렇게 사용받을 때 가장 행복한 거죠. 그런데 내가 이 리모컨을 원격으로 조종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이 리모컨이 망치로 지가 쓰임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걸 가지고 망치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좀 어렵겠죠. 맞지 않겠죠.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찬양하라고 만들었는데 다르게 살아가면 그 인생은 삐걱거리겠죠. 여러분의 삶에서 찬양이 넘쳐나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를 통해서 찬양받으시게 만들고 여러분 하는 사업을 통해서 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제가 기독교 방송 가운데 얼핏 봤어요. 자세히는 못 봤는데 본죽 좋아하십니까? 우리 옆에 본죽 있죠? 거기 본죽 대표가 제가 알기로 김철호 집사님인데 지금은 직분이 어떻게 된지 몰라요. 그분이 기독교 방송에 나와서 간증하는 게 유튜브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썸네일 제목을 보니까 재밌어요. 죽쓰고 있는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죽을 쓰라고 하십니다. 아마도 힘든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막히고 사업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꼭 이분의 간증을 읽어보십시오. 저는 옛날에 책으로 읽어봤는데 이분이 최근에 기독교 방송에 나와서 간증한 게 유튜브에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이 김철호 집사님도 처음부터 죽장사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일들을 하고 힘들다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세우고 그리고 시작한 게 죽사업이었대요. 죽. 처음에 그게 될까 반신반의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많은 체인점이 생기고 큰 기업이 됐죠. 그런데 본죽도 특별히 우리가 알다시피 지난 주일날 원칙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한 것처럼 이 기업도 원칙이 있어요. 6가지 원칙.
그 원칙을 지금 제가 다 기억하지 못하지만 1번부터 6번까지 다 그 원칙이 신앙적인 원칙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찬양하겠다라는 그 원칙 하에 여러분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찬양을 돌아보겠는데 특별히 오늘 시편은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150편을 통해서 우리의 찬양에 대한 교훈을 삼고자 하는데 세 가지로 나누어서 권면드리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해 볼까요? 이유 없이 찬양하라. 오늘도 찬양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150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은 첫 번째, 이유가 없어요. 다른 시편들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왜? 이유가 있어요. 이유에 대한 설명. 하나님이 이러니까, 하나님이 이러니까 찬양하라 라고 말하는데 오늘 시편 150편의 특징은요, 1절부터 전체가 이유가 없어요. 그냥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만 촉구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2절이 찬양에 대한 이유인 것처럼 보이는데 2절도 원어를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지 이유가 아니에요. 저는 이 부분이 오늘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찬양은요, 이유 없이 하십시오. 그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유인 줄 믿습니다. 이유 없이 찬양하십시오. 그 말은 감정에 상관없이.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이유를 찾게 돼요. 특별히 이유, 내 마음에 이유를 찾게 돼요. 어쩔 땐 찬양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울합니다. 슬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 150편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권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하십시오. 찬양이라는 것이 꼭 노래만은 아닌 거 아시죠? 오늘 이 예배가 찬양입니다. 오늘 이 기도가 찬양입니다. 찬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바라는 삶, 그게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바라는 거예요. 그게 찬양입니다. 그 삶이 찬양이에요. 찬양은 꼭 노래만이 아니에요. 찬송가만이 찬양이 아니라 그 삶 자체가 찬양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때로는 그런 마음이 안 들어요. 그런데 오늘 시편 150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음에 상관없이. 때로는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어요. 교회 나가기 불편해요. 예배드리기 불편해요. 기도하기 불편해요. 찬양하기 불편해요. 마음에 괴로움이 있어요. 다툼이 있어요. 갈등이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고민이 있어요. 근데 오늘 시편 150편은 말합니다. 이유 상관없이 찬양하라.
그럴 때 마음도 바뀌는 거예요. 그러므로 찬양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먼저예요. 찬양하다 보면, 예배하다 보면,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문제가 해결되고 질병이 치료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먼저가 돼서 찬양을 못한다? 그러면 날마다 끌려다녀야 돼. 날마다. 역으로 생각해야 돼. 이유가 있든 없든 나는 찬양할 거야. 예배할 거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거야. 그러다 보면 마음도 바뀌고 생각도 바뀌고 환경도 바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상관없이 찬양하라. 오늘 시편 150편을 보면 첫 번째, 장소가 상관이 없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소가 나옵니다. 성전을 말해요. 제한된 장소죠. 궁창은 뭡니까? 공개된 장소예요. 한마디로 어디서든지 찬양하라라는 것입니다. 장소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 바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찬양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권면 드리는 것은 순서입니다. 오늘 150편도 그렇고 시편 150편 전체에서도 그렇습니다. 항상 순서는 성전이 먼저입니다. 어디서나 찬양할 수 있어요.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어요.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는 그것이 성전에서 예배하고 성전에서 찬양하고 성전에서 기도하는 걸 대신할 수는 없어요. 항상 순서가, 성경에 보면 순서가 성전이 먼저예요. 성전의 예배, 성전의 찬양, 성전의 기도가 밑바탕이 될 때 삶 속에서 찬양, 어디서나 찬양도 가능한 거지, 성전의 예배가 무너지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삶이 무너지면 아무리 어느 곳에서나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요 힘도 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서나 찬양하되 순서를 꼭 잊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도구도 상관없습니다. 3절을 보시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4절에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5절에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여기 여러 악기들이 나옵니다. 그 악기들을 정리해 보면 세 가지예요. 관악기, 바람을 불어서 소리내는 악기, 관악기, 줄을 튕기는 현악기, 때려서 내는 타악기.
모든 악기 상관없이, 도구에 상관없이 찬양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특별한 악기가 제한된 게 없어요. 춤도 추면서 찬양하래요. 상관없습니다. 도구 상관없어요. 꼭 피아노만이 아닙니다. 꼭 드럼만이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든. 재밌는 건 과거에 교회 안에 피아노만 있었어야 돼요. 저런 키보드나 저런 드럼이 교회 안에서 들어오면 옛날 목사님들, 옛날 성도님들 가운데 대단히 보수적인 분들은 안 된다고 했어요. 이건 선입견이에요. 편견이에요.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어떤 악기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래요. 도구 상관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력도 상관없습니다. 찬양을 잘하는 사람이든 못하는 사람이든 일반 사람이든 누구든 찬양하래요. 찬양은 노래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한 찬양해야 됩니다. 6절을 보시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합니다. 아울러 위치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악기가 나오는데 나팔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나팔, 당시에 나팔을 부는 사람들은 제사장들이었어요. 제사장들이 연주한 악기가 나팔입니다. 비파와 수금과 제금은요, 당시 레위인들이 연주한 악기였어요. 그리고 타악기 있죠. 이렇게 때려서 하는 악기. 이 악기들은 일반인들이 할 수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악기와 상관없이 찬양할 뿐만 아니라 신분에도 상관없이 찬양하라는 거예요. 목회자 당연히 찬양해야 됩니다. 일반 평신도 찬양해야 됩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됩니다. 이유 없이 찬양하고 상관없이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복된 인생이 되기 위해 찬양합시다. 한번 따라할까요? 복된 인생이 되기 위해 찬양합시다. 어쩌면 오늘 시편 150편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시편은 1편부터 150편까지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 1편, 2편, 3편, 4편, 1절, 2절, 3절, 4절은 후대 사람들이 나눈 거예요. 후대 사람들이. 시편 전체가 한 권입니다. 그렇다면 시작이 뭐였습니까? 시편 1편 기억나십니까? 시편 1편 1절이 뭘로 시작합니까? 복 있는 사람. 시편은요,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얘기예요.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나오죠. 그게 시편 전체의 주제예요. 복 있는 사람은. 답은 뭡니까? 찬양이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이럴 때도 찬양하고, 그게 애가시예요. 슬플 때 찬양하는 거, 기쁠 때 찬양하는 거, 그게 찬송시예요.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뭡니까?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괴로울 때나 언제 어디서나 늘 찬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 마지막까지 찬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150편 마지막 절이 뭘로 끝납니까? 할렐루야. 저는 많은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을 접합니다. 그런데 제가 목회하면서 안타까웠던 일 중에 하나가 이단에 빠진 사람이에요. 제가 섬기던 교회가 큰 교회였는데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명단을 어떻게 우연히 입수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장로 직분 받으신 분들, 또는 안수 집사님 받으신 분들, 권사님 받으신 분들도 그 잘못된 이단에 빠진 것을 보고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렇게 권면하고 다시 돌아오게 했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주님만 높이고 주님만 믿고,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도 예수님 하고 죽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에 찬양으로 끝나지 않은 인생, 가장 불쌍한 인생이요 불행한 인생이에요. 마지막에 찬양으로 끝나는 인생, 가장 복된 인생이요 가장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인생인 줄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할렐루야로 끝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시편 150편 전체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이 복된 인생 되기 위해서 날마다 찬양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정말 중요한 마지막 죽음의 순간도 주님을 꼭 찾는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인생의 결론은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었습니다. 오늘 시편 150편을 통해서 세 가지 권면합니다. 이유 없이 찬양입니다. 상관없이 찬양입니다. 그리고 복된 인생을 위해서 찬양합시다. 찬양의 삶, 찬송의 노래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늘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찬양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시편 150편 전체를 통해서 계속 가르쳐 주시고 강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찬양 이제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결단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